왔어! 방구석 게임 왔어! 네, 오늘 할 게임은 나만의 최강 공룡을 만드는 게임 쥬라기 월드. 오늘은 어, 영상에서는 분명히 찍혔지만 큰 존재감을 뭔가 드러내지 못해서 편집당했던 녀석들, 그리고 제가 부가적으로 얻었던 녀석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생대에서 이제 제가 또 새로 얻었던 녀석들이 있는데 바로 브론토테리움이라는 녀석이에요. 뭔가 코뿔소 같이 생긴 녀석인데 브론토테리움 일명 메가케롭스는 발굽이 있는 거대한 포유류로서 코뿔소와 비슷합니다. 키가 거의 이 점 사 미터에 달합니다. 라는 정말 코뿔소 같이 생긴 녀석, 전설 신생대 공룡 한 마리를 제가 얻었었어요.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얻은 유대목 사자. 이 유대목 사자 같은 경우에는, 유대목 사자는 사실 사자가 아닙니다. 웜뱃이나, 웜뱃이 뭐야? 주머니 쥐에 더 가깝죠 라고, 뭔가 쥐? 어, 뭐 그런 류인가봐. 얘가 의외로 이름은 사자지만 쥐류에 가까운 그런 쪽인 것 같아요. 밥을 또 어떻게 먹는지. 아, 근데 신생대는 진짜 이렇게 도도를 많이 먹는다. 어, 근데 사냥하는 그 모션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누가 봐도 사자 아니야? 그 다음에 만졌을 때는, 오, 야! 야, 한번 만져, 만져보자 임마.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바이오돔의 야수 신생대 전투 이벤트로 우리 유대목 사자 그리고 브론토테리움이 또 어떤 녀석인지까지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자고요. 와, 근데 진짜 유대목 사자가 아직 정말 십 레벨밖에 안 되는 녀석인데 데미지는 엄청 괜찮다, 괜찮다 진짜. 일단은 그러면은 바로 한방 한방 공격! 뭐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어 역시나 체력이 조금 많이 약해. 너무 얘는 공격력에 치중되기는 한 것 같아. 어쨌든 두 방 공격으로 마무리를 해. 어야, 아, 스택 쌓았다. 아하, 이거 아니거든. 아, 뭐야, 너 공격 두 개 한 거였어 방금? 아, 공격 두 개 한 거였구나. <laughs> 약한 거구나. <laughs> 그러면은 이번에는 브론토테리움은 뭐 이것도 뭐 그냥 풀 공격하면 되겠는데? 역시나 아마 박치기 공격을 하지 않을까? 코뿔소 같은 녀석. 오, 야, 뭐야 뭐야 뭐야. 야, 방금 달릴 때 막 이거 파동 같은 거 막 생긴다? 야, 이펙트는 진짜 얘가 갑이네 갑. 다음에는 어 인드리코테리움, 그 유대목 사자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해결사가 한 마리 있죠. 아무래도 개사기 티타노 보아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뭐 대충 그냥 스택 쌓아줘. 어, 일 턴 이 턴 그냥 대충 스택 쌓아주고, 그 다음에 우리 티타노 보아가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으로. 근데 어, 야, 야, 유씨라, 와, 유대목 사자 세다, 진짜 세다. 데미지가 벌써 오백삼십구야. 일단은 스택 세 개.
아, 유대목 사자 진짜 사십 레벨 만약에 되면은 탐날 것 같기는 한 녀석이야. 근데 디엔에이가 유대목 사자가 무려 오천이나 되는 녀석이라서 솔직히 조금 어 레벨업 시키기에는 부담스럽기는 하죠. 그래서 디엔에이를 조금 차근차근 모아서 아마 저 친구는 레벨업을 조금 시켜야 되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드는 녀석이에요. 일단은 어 유대목 사자를 일단 빠르게 마무리를 시켜야 되니까 티타노보아로 교체. 와, 나 진짜 티타노보아 볼 때마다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. 얘는 정말, 얘는 그냥 딱 봤을 때 이 매끈한 게 정말 매력적이라니까. 하나 둘 셋, 어, 한 세 개 하면 되겠지? 그리고 방어 세 개 해주면 되겠. 아, 맞네 맞네 맞네. 어, 세 개 정도 해주면 됐었네요. 이게 또 말하다 보면은 이게 제가 몇 선택을 했는지 그냥 아, 신경을 안 쓸 때가 많아서 가끔 틀리는 경우가 생기긴 생겨요. 어, 나 이번에 아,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. 오케이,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되나요? 마무리를 <laughs> 해줍니다. 너무 좋다 진짜. 나 그때 티타노보아 얻은 거, 아 진짜 그때 얻었을 때를 다시 생각하면은. 그리고 초식과 양서류를 또 새로 한번 만나볼 건데 가위손 테리지노사우루스를 또 획득을 했어요. 테리지노사우루스는 낫 도마뱀을 뜻하는 그리스어의 온 이름이라는 뭐 그런 예, 이름을 어디서 따왔다 뭐 그런 설명인 것 같네요. 근데 딱 테리지노는 봤을 때 지금 체력이 엄청나게 높은 녀석,
이 브라운만 믿으라고.
몸빵에 가까운 그런 녀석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이 친구는 열매 따먹나? 오오오오오, 야 역시나 손의 특징인 녀석이다 보니 아예 힘으로 <laughs> 나무를 내려서 키가 조금 딸리니까. 그러면은 안 줬을 때는 음 일단은 좋아해. 아 <laughs> 뭐 이러는 것 같아. 뭔가 아, 하지마 하지마. 그 다음에 이제 일 일 정도 남은 또 전설 양서류가 있는데 요 녀석을 또 가속을 시켜서 만나볼 거예요. 과연 에리옵스는 어떤 녀석일지. 생김새를 봤을 때는 뭔가 피부가 모래와 흡사한, 모래에 막 숨어있다가 사냥을 할 것 같은 뭔가 그런 피부 색깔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, 에리옵스는 양서류지만 현대 포유류의 조상이기도 합니다. 최초로 육지를 걸었던 파충류들 중 하나죠. 거의 뭐 선대 조상님, <laughs> 일 세대 조상님급이네요 정말. 얘도 근데 만지는 거 되나? 아, 오, 일단은 좋아한다. 뭔가 눈이 뭔가 요거 요거 눈웃음을 뭔가 짓는 느낌? 근데 계속 만지면은 아우 요 우와, 야, 발광을 하네 이놈. 얼씨구? 야, 나 이 정도로 격렬하게 정말 격렬하게 거부반응 일으킨 애는 너가 처음이야.
스테고케라톱스 뭔가 어... 큰 도움이 안 될 거라고 나는 처음에 만들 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은근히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녀석인 것 같아. 체력도 괜찮고 공격력도 꽤나 괜찮은 밸런스가 꽤나 갖춰진 녀석이라서, 그래서 나는 스테고케라톱스는 웬만하면 나는 좀 만렙을 좀 만들고 만들어주고 싶긴 하더라. 일단은 어, 또 바꿨으니까 어, 사르코스쿠스로 교체. 어, 스택 하나 스택 하나를 쌓아주도록 할게요. 방어한 거 예상을 했으니까. <laughs> 오, 또 프테라노돈으로 교체를 해? 홀씨고? 자꾸 저거 교체를 한다. 와, 체력 이 남았어. 그리고 나머지는 스택 하나. 그렇죠. 그러면은 프테라노돈까지는 마무리를 했고, 사르코스쿠스가 아까 체력 이 남은 게 조금 어 불안하기는 하다. 어, 불안하기는 해. 과연 에리옵스 어떤 강력함을 보여줄지. 하나, 둘, 셋, 넷. 스택 하나. 방어 안 했어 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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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 다 했구나. 아, 자꾸 이렇게 말하다 보면은 이렇게 신경 못 쓸 때가 많아요 정말. 아, 나 근데 에리옵스 필살기도 한번 보고 싶긴 하다. 이거 어 사르코스쿠스로 교체 사 스택 쌓고 우리 에리옵스 필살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팔 스택 필살기. 오, 어? 뭔가 아, 아까 막 그 격렬한 거부 반응에 비해서는 정말 일반적인 그냥 필살기, 그냥 막 이 큰 입을 이용을 해서 물고 핫뚜라뚜라뚜라뚜 흔드는 그런 필살기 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테리지노. 어, 아, 과연 테리지노 일 공격은 어떤 공격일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그냥 손톱? 역시나 기본 공격. 아! 아, 이거 너무한다. <laughs> 아, 야, 그래도 기본 공격으로 좀 손 쓰게 해주지. 아마 이 손을 사용하는 공격이 필살기가 될 것 같죠? 파키리노로 교체. 그 다음에 삼 스택 쌓아주고, 그 다음에 마무리는 우리 테리지노가 필살기로 해주면 되겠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 스택 공격까지. 야, 이거 이번 판 정말 깔끔했다. 요거까지는 마무리가 되는데 나 다음번에 죽는데? 저 친구 방어가 없기 때문에 테리지노 필살기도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자고요. 손 공격 좀 보자 이놈아. 아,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내가 이걸 보려고 도대체 얼마를 썼냐. 와, 근데 확실히 특정 공룡을 주는 이벤트가 난이도가 조금 어, 높은 것 같기는 해. 마오이사우루스 잠금 해제가 됐네요. 네, 오늘 쥬라기월드 오늘은 어, 영상에서 편집이 돼서 못 봤거나 아니면은 애초에 녹화가 되지 않아서 만나보지 못했던 그런 꽤 괜찮은 녀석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!
I'm everywhere.